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어, 근황이 최근에 한번 알려졌었죠. 어, 모 보리밥집에서 어, 요원들과 함께, 경호 요원들로 보이죠. 에, 보리밥집에서 이렇게 찍힌 사진, 이게 이제 언론을 통해서 한번 알려졌었고요. 그런데 그 후에 나온 어, 뉴스, 앞으로 이런 뉴스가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올 것으로 봅니다. 검찰 윤부부 서초동 사저 압수수색, 건진법사 선물 찾을까? 에, 건진법사 윤대선 양재동 캠프 운영비 됐다. 비공식 조직 관여 의혹, 뭐 이런 기사가 동아일보에 나왔었고요. 검찰 윤 서초동 사저 압수수색, 건진법사 의혹 수사, 건진법사 캄보디아 사업 개입 의혹, 에, 대통령실 정부 인사 소환 검토. 자, 이게 이제 시작이죠. 저는 어, 지금 검찰의 행태, 경찰의 행태로 볼 때, 에, 윤 대통령의 의혹을 전부 다 파헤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기소가 많이 될 거예요. 여러 가지. 그래서 대통령이 다른 특별한 어떤 기적이 없는 한, 어, 천지개벽 혹은 지각 변동 이런 것이 터지지 않는 한, 대변수로 인해서 대통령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는 한, 어, 재판에 시달리면서 어, 당분간 뭐 계속해서 법정을 혹은 수사관들을 계속 만나야 됩니다. 검사를 만나야 되고 어, 경찰을 만나야 됩니다. 자, 그런 속에서 결국에는 뭐 재판 과정에서 법정 구속 같은 것도 어쩌면은 될지도 모른다라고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좋게 이야기할 수 있는 객관적 근거가 하나도 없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오직 대통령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힘은 미국으로부터 오는 큰 거 한 방 그건데요. 그래서 우파들 중에서는 지금도 유튜버들 중에서는 큰 거 이야기를 하는 유튜버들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그거 말고는 해법이 없기 때문에 그래. 국내적 요인으로는 어떻게 풀 수가 없어요. 광장에 아무리 모여봐야 뭐 눈 하나 깜짝 안 하니까 그거는 뭐 큰 의미도 없고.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에, 그래서 지금 그나마도 이번 대선에서 어, 정권을 잃지 않으면은 조금 나은 거죠. 에, 그렇다고 완전히, 그렇다고 완전히 대통령이 입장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어, 상황이 조금 나아지는 거죠. 어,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이 누가 보더라도 어, 형편상 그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 이제 건진법사 관련 이거는 여러 의혹 중에 한 개 이제 불과한데, 에, 이거는 그동안 문제가 없는 것처럼 알려졌었는데 이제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이게 심상치 않은 거죠. 음?
자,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와 건진법사 전성배 씨죠, 이름이. 전성배 씨 사이에 각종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윤 전 대통령의 사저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고요. 야, 이게 지금 놀라운 것은 이 압수수색을요, 문재인에 대해서는 한 번도 안 했거든. 그리고 이재명에 대해서도요, 압수수색 안 했어요. 그 자택을 압수수색한 적 한 번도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이재명 수사를 많이 받은 것 같아도 그 집으로 뭐 압수수색 들어간 적은 없어요. 근데 지금 전직 대통령에게는 이렇게 하고 있다. 아, 이걸 보더라도 검찰이나 경찰이 말이죠, 기본적으로 거기도 편파적이다라고 볼 수 있죠. 치우쳐져 있습니다. 공수처도 역시 마찬가지. 자, 어쨌거나 서울 서초동 어, 아크로비스타의 검사와 수사관을 보내 여러 관련된 자료 확보를 지금 시도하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 서울 남부지검이 지금 이걸 맡아서 하고 있죠. 윤 전 대통령 부부는 여러 의혹으로 수사선상에 올랐지만 파면 이후 압수수색을 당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크로비스타 사저는 경호구역이지만 기존 한남동 관저처럼 형사소송법상 군사상 직무상 비밀을 요구하는 장소가 아니기 때문에 이들이 압수수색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하네요. 에, 윤 대통령은 왜 문재인처럼 무례하다 이런 말을 못할까요? 문재인은 예전에 윤 대통령 어, 집권 초기에 그때 양산에 대해서 수사를 하려고 검찰에서 시동을 한번 걸었잖아요. 그때 문재인이가 했던 말이 있죠. 무례하다 그랬죠. 무례하다. 무엄하도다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제 이렇게 받아들여지는데, 에, 그러고 나서는 뭐 그야말로 신기하게도 수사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흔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기미조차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지나가 버렸죠. 그리고 최근에 와서 이제 드디어 기소를 했던 거고요. 그것도 많은 의혹, 혐의 중에 어쩌면 제일 가벼운 걸로 지금 기소를 하는 거죠. 그 타이 이스타젯 그 사위건 말이죠. 그거. 그 문재인이 갖고 있는 혐의 중에 제일 약한 겁니다. 그게. 음. 자, 검찰은요, 그에 앞서 통일교 전 세계본부장 윤모 씨가 어, 이 건진법사에게 김건희 여사 선물 명목으로 다이아몬드 목걸이뿐 아니라 고가의 가방까지 전달한 정황을 파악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에, 그리고 검찰은 실제 해당 물품들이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됐는지 등을 지금 현재 확인 중에 있다라고 합니다. 검찰은 또 윤 전 본부장이 통일교의 캄보디아 사업과 관련해 정부의 공적개발 원조 사업 지원을 받기 위해 건진법사를 통해 윤 전 대통령 부부 측의 청탁을 시도했다라고 의심하고 있다라고 하네요. 실제로 윤 전 대통령의 관련해서 어, 여러 가지 일어나고 있는 의혹들 중에서도 이 건진법 사건은요, 어, 제일 어쩌면은 규명하기가 쉬운 이슈 중에 한 개다라고 보는 시각이 있습니다. 실제로 윤 전 본부장은 통일교 내부 행사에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이일 당시 당선인 신분이었던 윤 전 대통령과 한 시간가량 독대했다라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에, 이런 자, 기사를 보면서 어, 우리 이제 검찰이나 경찰이 과연 어, 윤 대통령을 어디로 몰고 갈 것인지 사실 짐작은 가는데 말이죠. 좀, 좀 안타깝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최근에 이 지귀연 판사, 이 사람이 지금 담당하고 있는 대통령 내란 사건, 이게 지금 엄청난 사건 아닙니까? 이게 엄청난 재판 아닙니까? 근데 이 지귀연 판사를 저들이 그냥 놔둘 것 같지 않아요. 윤석열 탈옥한 지 사십구 일 지나 황제 특혜 계산법, 지귀연 즉각 탄핵하라. 지금 개딸들 혹은 저쪽 민주당 쪽에서는요, 예, 이분에 대해서, 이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 어, 뭔가를 지금 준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탄핵이든 뭐가 되든 조희대가 어, 든든히 이제 받쳐주면 모르겠는데, 이 조희대가 오월 일일 날 이재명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는지 보면 알 겁니다. 전원 합의체에서 이재명에게 면죄부를 준다 그러면은요, 이분도 제가 볼 때 위험해요. 이분도. 그러면 이건 달리 말하면은 사법부 안에, 사법부 안에 이제 예, 대통령을 지켜줄 만한 판사가 이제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만일에 대통령으로 이재명이가 대통령까지 되어버리면은 그냥 믿을 언덕은 아무것도 없는 거지. 국내, 한국 안에는 없는 거야, 아무것도. 오로지 그냥 트럼프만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트럼프라는 사람이 그렇게 움직여 줄 것 같지도 않고, 이 사람은 그야말로 어, 거래, 흥정, 어, 소위 장사죠, 장사. 그것에 관한 한 그야말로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는 어떻습니다. 원탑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갖고 있는 큰 자료를 갖고 스카이데일리 구구 같은 그런 거가 되겠죠. 그걸 갖고 대통령 문제를 해결해주는, 윤 대통령 문제를 해결해주는 데 쓰는 게 아니고 시진핑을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장기화되고 그 펜은 아직 까지, 까지지도 않고, 그걸 미국 이제 예, 국가기관에서 그걸 공식적으로 그 발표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서 그걸 이제 이슈화 시키면서 쫙 모든 언론을 통해서 나가, 나갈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 어, 통제되어 있는 상태 아닙니까? 지금 보도 자체도 안 되고, 어, 뭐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히 걱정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기 오래전에 벌써 이런 게 에스엔에스에서는 떠돌았다고 합니다. 윤석열 충암고, 국방장관 김용현 충암고, 방첩사령관 여인형 충암고, 칠칠칠 사령관, 이게 굉장히 무서운 핵심적인 정보 조직입니다. 이게 첩보 조직인데요. 국방부 산하죠. 국방부 내에 있는데 칠칠칠 사령관, 여기 이제 사령관이 이제 소장이죠. 소장. 방첩사령관과 거의 이제 동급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제 이런 핵심 조직에서 여기 이제 충암고 출신이 또 이걸 맡고 있죠. 이분들이 계엄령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알고는 계셔야 미리 대비하실 것 같아서, 이게 오래전에 여기 삼 개월 전이라고 하는, 하는 것이 대통령 어, 그 계엄 선포하기 훨씬 전에, 훨씬 전에 그때 여기 캡처된 것이라서요. 그러니까 뭐 한 저 지금으로부터 약 한 칠 개월 전 그쯤에 나왔던 이 에스엔에스입니다. 그때 벌써 이 일반인들 이걸 알았던 거지. 그러니까 당신 누구야? 뭐야 이 사람? 놀래가지고요. 그리고 그 어떤 시점부터 민주당에서 김민석이라든가 이런 인간들이 나와서 계엄 이야기를 했잖아요. 당시 이제 청와대, 어, 저 용산에서는 계엄 같은 거는 그것은 뭐 생각한 적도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실상 이런 걸 보면 계엄을 준비했던 느낌이 들잖아요. 이게 벌써 그 훨씬 전에 나왔던 에스엔에스라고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보안도 유지가 안 됐었다라고 이제 보여지고, 그래서 그때 당시에 이게 알려졌기 때문에 민주당에서도 벌써요, 계엄이 만일에 진짜로 어, 발동이 될 경우에는 바로 내란, 내란으로 몰아간다라는 어떤 프레임을 미리 딱 갖고 있었을 겁니다. 함정을 그들이 만들어 놓고 있었던 것이나 마찬가지다. 이런 생각이 들죠. 예, 그래서 이게 노출이 되었다라고 하면 계엄을 선포 안 하는 게 좋았겠는데, 예, 이제 지나놓고 보니까 뭐 이제 할 수 없습니다. 그래 됐고요. 어, 그리고 계엄도 아주 짧은 시간에 그냥 끝나버렸고, 계엄을 통해서 확보한 어떤 물증이 있으면은 어, 그 물증을 통해서 뭔가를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봐서는 물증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에, 갖고 있다면 저쪽 미국에서 갖고 있겠죠. 미국에서. 어, 블랙 요원, 어, 이러, 이들은 한국에 그 근무하는 블랙 요원들이 그걸 만일에 갖고 있다 그러면요. 에, 왜냐하면 그 기관이 저기 방첩사 같은 칠칠칠 뭐 사령부 저런 곳일 텐데 거기 수장들이 지금 뭐 조사를 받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 뭐 감옥에 가 있고 뭐 이런 상황이라서 그 조직에서 그걸 수행했을까? 어떤 일을 할 수가 있겠나? 어려울 겁니다. 그래서 에, 윤 대통령의 입장은 정말 너무도 지금 어, 어려운 상황이다. 어, 어떻게 보면 어, 완전 사면초가 같은 그런 느낌도 듭니다.
자, 그렇지만 어, 윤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을 때는 뭐 검찰 출신이, 검사 출신이 검찰총장까지 했던 분이 그런 일을 다 뭐 이렇게 예상하지 않았겠어요? 다 대비하고 일을 벌인 거 아닙니까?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들어있죠. 저도 그런 이야기 여러 번 했는데요. 근데 시간이 이제 많이 흘러가다 보니까 에, 제가 볼 때는 미국하고 뭔가 모종의 거래가 있었던 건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용산으로 뭐 들어갔던 캐딜락이라든가 그런 어떤 차량 이야기도 있었고요. 어, 그 전후에서 마코에서 오갔, 오갔던 어, 뭔가 고급 정보가 있습니다. 분명히 있는데, 예, 어디서 지금 사단이 터졌는가 하면은 트럼프 쪽에서 이걸 꽉 쥐고 어, 해결을 해야 되는데 에, 다른 큰 그림을 갖고 있다 보니까 시간이 계속해서 delay 되고 있다. 윤석열 대통령을 구하고 지키는 게 주된 목적이 아니고 시진핑을 요리하는 데 쓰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시간이 무한정 길어지고 있고 대통령의 상황은 계속해서 어려워지고 있다. 뭐 이런 겁니다. 또 어떤 면에서 미국이 한국에 대해서 뭔가를 하자면은 그게 또 내정 간섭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주저하고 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이미 현실적으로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하는 그런 권력은 없어졌다라고 보고 새로운 권력을 세우려고 한다. 그 권력이 이재명은 아닐 것이다. 거기는 친중 하드코어로 어 지금 분류되는 인물이기 때문에 저 대통령이 되면 그야말로 중국하고 북한하고 어떤 관계가 될지 눈에 이제 선하잖아요. 그래서 이재명 대신에 다른 어 친미 어떤 적 입장을 가질 수 있는 한덕수 같은 사람을 지금 어 생각하는가 선택하는가 이런 이야기죠. 트럼프 아들이 지금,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와 있잖아요. 에, 그것도 지금 한덕수와 연결해서 생각하는 사람들도 들어있던데, 자, 아무튼 트럼프가 원하는 카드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한덕수가 맞느냐, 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혹여라도 그래서 대통령으로 어, 한덕수가 된다 그러면은 윤 대통령에게 그나마도 서광이 비치는 거죠. 에, 미국에서 진짜 화끈한 한방, 단숨에 전세를 뒤집어서 어, 대통령의 입장이 그냥 확 살아나는 그런 일은 정말 솔직히 말해서 생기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은 지금 이대로 흘러가면은 어, 글쎄요. 저쪽 이재명에게 다소 유리한 국면이 계속해서 이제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걸 뒤집자면은 무조건 이번 대선에서만큼은 이길 수 있는 카드를 찾아야 된다. 많은 사람이 가는 쪽으로 가줘야 된다. 나중에 단일화가 되든 단일화가 안 되든 그때도 많은 사람이 가는 쪽으로 함께 가줘야 된다. 그래야 이재명을 저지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뭐 이런 이야기도 한 번쯤은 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윤 어게인 외치면서 윤 지금도 이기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유튜브들도 있던데 말이죠. 아, 그건 이제 희망회로 볼 수도 있겠지만 근거가 사실은 없다 보니까 아주 공허하죠. 자꾸 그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그렇지만 이런 어, 어떻게 보면은 일어나고 있는 일만 갖고도 들여다보면은 어, 심상치 않구나라는 걸 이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한 번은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자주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도 어쩌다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누리피디 김준이었습니다.